자, 8시가 됐는데 켜졌나? 제 모니터에 아직은 안 나와가지고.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야! 네. 드디어 여러분들과 다시 이렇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정말 완전 대박 리얼 헐. 자, 오늘은 그쵸. 자, 오늘은 사실 제가 조금 좀 진지하게 게임을 해볼까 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 보이시려나? 이렇게 저만의 키보드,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저만의 장비를 가져와서 이렇게 방송을 해보겠다고 했는데 이렇게 키보드가 있고요. 이거 제가 산 게 아니에요. 이 저희 우리 메이 여러분께서 선물해주신 키보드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게이밍 키보드, 요것 또한 선물해주신 마우스입니다. 제가 그리고 깜빡한 게 헤드셋을 안 가져왔어요. 그게 조금 아쉬운데 다음에는 아마 제 헤드셋까지 쓰잖아요? 그러면은 완전 그냥 집에 있는 모습이에요. 정말 이러고 <laughs> 게임을 하는 게 정말 저의 집에 있는 이 위에도 이런 편한 반팔, 무슨 정말 제가 집에서 게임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갖춰 입은 거죠. 네, 헤드셋이 없는 게 참 아쉬운데 그래도 키보드와 마우스와 컴퓨터 부품까지 제 걸로 이렇게 교체를 해서 그래도 오늘 하는 데는 별 그렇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잘 계셨나요? 옷에 파란색 뭐냐고요? 이게 뭐라 적혀 있냐면요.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이거는 묻은 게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그 옷에 달려있는 그 있잖아요. 예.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제가 참 여러분들께 많이 보여드렸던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입니다. 오늘 재미나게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어떤 맵에서 어떤 다양한 팬분들과 전장에서 그렇게 뭔가 이렇게 참 아름다운 그런 광경이 펼쳐질지. 왜 안 읽냐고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읽을 그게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뭐랄까, 그러니까 얘 그 옷에 있는 아무튼 그거라 가지고 그 상표를 말하면 안 돼. 원래 이제 상표 같은 거는 좀 약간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이게 제가 말할 수가 없어요. 예, 절대 모르는 게 아니라. 네. <laughs> 네. 옷 거꾸로 입은 거 아닙니다. 네. 오늘은 정말 여러분들과 재미난 게임 배틀그라운드를 해보겠습니다. 네. 정말 예, 그죠? 아닌데, 아는데 제가 못 읽는 거예요. 네, 네, 진짜로. 자, 화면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죠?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지훈이에요. 지금 이 친구가 지훈이에요. <clears throat> 자, 이 친구가 지훈이에요. 네. 그래서 방을 만들어서 한번 이게 어디 있냐? 생성, 그죠? 생성. 자, 맵은 에란겔로 할게요. 팀 전투, 팀 플레이어는 4명, 최대 플레이어 약간 한 80명? 80명으로 한번 스타트를 해볼까요? 네, 간단하게. 네. 방 제목.
방 제목은, 자, 첫 판은 우리 여러분들과 저와 그런 손 푸는 식, 되게 재미나게 그냥 뭐 쏴도 되고 안 쏴도 되고 같이 놀아도 되고 안 놀아도 되고 서로 템을 줘도 되고 뭐 원래 게임에서는 그러면 안 돼요. <laughs> 그러면 안 되지만 그냥 뭐 이거는 저희만의 그런 설정 게임이니까 네, 뭐 저희들끼리 뭐 마음대로 뭐 우리 적인데 별로 죽이고 싶지 않은 적이다. 되게 적인데 뭔가 쏘기가 좀 그렇다. 아, 적 같지가 않다. 그러면은 뭐 안 쓰고 같이 놀아도 되죠. 이렇게 QE 아시죠? 이렇게 움직이는 이렇게 놀아도 돼요. 네. 세션 이름은 음흠, 음흠. 어, 적이긴 적인데 적 같지 않은 <laughs> 잠깐만. 아, 이거 안 될 것 같아. 잠깐만. 어, 쏘지 마세요. <laughs> 패스워드는 어, 제 생일 두 번입니다. 네. 아, 네. 이게, 그치. 이렇게 돼야지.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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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 또 비밀번호 잘못 친 건가? 아닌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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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맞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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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아니, 그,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 아, 네, 죄송합니다. 네, 발음 조심하겠습니다. 네. 아, 이게, 그러니까 서로 그렇게 안 써도 된다는 거를 이제 표현하고 싶었던 건데, 그렇게 되네요. 네. 점점 이제 방이 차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나도 나중에는 내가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옵저버를 해서 내가 이렇게 하는 거를 봐야겠다. 내가 이렇게 해설을 하는 거야. 음. 응? 이거 <laughs> 어, 이거 그 민현이 형 그건데? <clears throat> 아무튼 네. 아직은 다 안 차가지고 한번, 네, 차면 게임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이게 나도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 그렇구나. 어우, 잘하시는 분들이 들어오신 것 같아. <clears throat> 정말 잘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정말로. 아니, 어, 옵티마. 민현이 형, 민현이 형 여기서 뭐해요? 민현이 형, 아니, 민현이 형. 아니, 아, 근데 이게 끝, 아, 뭐야? 어, 이게 끝, 뭐야? 아, 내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한 거야? 아, 미안해요. <laughs> 아니, 아니 그럴 생각이 없었는데. 아, 아니, 진짜 민현이 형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아무튼 이렇게 게임이 시작될 것 같은데 한번 게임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아니요, 민현이 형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민현이 형은 아닌 것 같아요. 정말 실시간 라이브입니다. 네. 네, 맞아요. 인스타 아이디랑 같아가지고. 네, 잠깐 제가 그랬습니다. 첫 판은 간단하게, 네, 손 푸는, 손 푸는 식으로, 네, 여러분들과 재미나게. 소리가 또 안 들리네요. 음, 네, 소리가 잠시만요. 소리가 안 나네요. 잠시만요. <clears throat> 응, 소리가 안 나. 어, 깜짝이야. 아이, 놀래라. <laughs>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놀랬어요. 네. 제 모자 어때요? 제가 그 요번에, 자, 여러분들, 자, 제가 요번에 새로 산 이제 신상의 모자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삐에로 이제 뭐 그런 모자인데, 자, 여러분, 그 장사 이렇게 때리면 안 돼요. 자, 주먹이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자, 여러분, 제 말을 진정하시고, 자, 이게, 자, 보시면은, 삐에로, 자, 이게, 그러니까, 예, 잠시만요. 이게 도망을, <laughs> 잠시만요. 자, 이게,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게임 시작까지 남은 시간이 아니라 박지훈 때리기까지 남은 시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50초 동안 박지훈을 때리게끔 만들어진 시간인 것 같아요. 네. 네. 아, 이렇게, 예, 지금 이렇게 주먹이, 예, 와. 아이, 한번 써보세요. 이 모자를 써보시는 분들은 아시겠는데, 이게 진짜 모자가 상당히, 예? 진짜 이 모자가 되게 좋은 모자예요, 여러분. 아, 그 소리 조정을 하면 잠시 화면이 안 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잠시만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잠시만요. 제가 이거 비행기에서 내릴, 네, 잠시 제가 지금 사라졌을 거예요. 어? 어? 어, 됐다, 됐다. 들린다, 들린다, 들린다. 자, 우리는 여기 갈까요? 여기는 뭐라 그럴까요? 어, 아, 지오고포. 지오고포. 네, 이런, 이, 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은 여기도 괜찮을 것 같네요. 네, 이렇게, 네, 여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네, 뭐, 잠깐만. 좀 팀들과 <laughs> 아니, 잠시만. 아니, 팀들과 너무 동떨어져 있어 지금. 큰일 났는데?
잠깐만, stop, stop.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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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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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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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침착하고, 침착하고. 자, 침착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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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당신이 원하는 거를 알았습니다. <laughs> 자, 당신이 원하는 거 알았어요. 자, 오케이. 자, 침착. 자, 오케이. 제가 프라이팬 던진 거는 오케이. 사과. <laughs> 어, 에? 어디 가세요? 아니, 좀 다, 뭐야? 아니. 아, 근데 아, 이게 아, 참. 이게 지금 상당히 그 뭐야, 왜 쓰러져 있어? 아니, 아까 나 구해준 사람 아닌가? 아, 여기 왜 이러고 있어요? 아니, 저기요. <laughs> 왜 이러고 있어? 아니, 그만 와요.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아까 나, 어! 아까, 뭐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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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약간 이해가 안 돼.
예, 그래도 아니 그래도 먹을 거면 먹어야 되니까. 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아니 그래도 그 죽어서 예, 그 제가 어쩔 수 없이 템을 왜냐면 누가 또 가져갈 수도 있어. 누가 가져갈 수도 있으니까 제가 예. 난 이렇게 막 그 여기 이렇게 막 죽이러 다니는 것보다 이렇게 재밌게 노는 게 더 조금 더 재밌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어이. 안녕하세요. 이거 드세요. 어, 손 터시네? 손 씻고 오셨나? 이거 이거 드세요. <laughs> 아, 이게 그 제가 짠! 오, 굿. 안녕. 아, 그, 아, 손 씻고 오셨나 보다. 금방. 음. 이거 장비 드세요. 이거 조끼, 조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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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렇죠. 이렇게, 어, 그쵸, 그쵸. 어, 굿, 굿. 자, 지금 샷건인과 움프가 있으니까, 그에 알맞는 게, 음, 우리 이렇게 딱 먹어주시니까 되게 기분이 좋네요. 상당히 지금 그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어, 이거 드려야겠다. 이거 100% 필요할 거야. 지훈이랑님. 네. 여기, 여기. 짠! 6배율. 와, 역시.
근데 우리 지금 팀들과 상당히 지금 너무 많이 떨어져 있어. 좀 멀어. 그래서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그 보급총이 나온다는 소리가 있는데 그 이제 스폰이 된다라는.